오늘 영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만약 최근 들어 계단 오르기가 더 힘들어졌거나 시장이나 지하철역에서 조금만 오래 서 있어도 예전보다 다리가 빨리 피로해지거나 햇볕을 덜 쬐수록 몸이 약해지는 것을 느낀다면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왜냐하면 제가 처음부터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이 근력이 약해지고 다리가 아프고 쉽게 넘어지는 이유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자신도 모르는 사이 조용히 진행된 비타민 D 결핍 때문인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올바르게 이해하고 제대로 진료받고 정확하게 보충하며 식단과 운동을 올바르게 병행해야만 다리가 원래의 힘을 되찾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앞으로 25분 동안 저는 여러분께 단계별로 안내해드리고 많은 분들이 계속 보충해도 효과를 보지 못하는 잘못된 방법들을 설명하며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7일 계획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이는 이미 많은 한국 어르신들이 알고 난 후 삶이 바뀐 내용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을 놓치지 않도록 저와 함께 끝까지 가주시길 바랍니다. 한국에서는 어르신들이 매일 꾸준히 운동하는 모습이 매우 익숙한 풍경이 되었습니다. 아침이면 서울이나 부산의 아파트 단지, 작은 언덕길에서 가볍게 담소를 나누며 걷기 운동을 하시는 어르신들을 쉽게 마주칠 수 있습니다. 재래시장에 가고 지하철역 계단을 오르내리고 마트에서 카트를 밀고 손주를 돌보고 요리하고 청소하며 거의 한시도 가만히 앉아 계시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은 주말에 가벼운 등산을 하며 건강을 지키고 친구들과 교류하는 방법으로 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활동적인 모습 뒤에는 한 가지 역설적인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열심히 운동할수록 다리가 더 빨리 약해지고 더 일찍 피로해지며 오래 서 있기 힘들어지고 계단 오르기가 더 버거워지며 때로는 화장실에서 살짝 미끄러진 것만으로도 자신의 신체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조용히 기여하는 한 가지 요인이 있는데 바로 많은 분들이 전혀 인지하지 못하는 햇볕 부족입니다. 폐쇄적인 아파트 생활, 외출 시 꼼꼼하게 가리는 습관, 거의 1년 내내 마스크를 사용하는 것, 그리고 흐린 날이 많은 기후 등이 겹치면서 많은 어르신들이 몸이 스스로 비타민 D를 합성할 만큼 충분한 햇볕을 쬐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D는 뼈와 근육의 가장 중요한 비타민 중 하나이지만 한국 노년층에서 가장 결핍되기 쉬운 영양소 그룹에 속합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제 환자이신 72살의 박 선생님께서 매일 아침 산책도 하고 식사도 거르지 않는데 북한산 등산이 점점 힘들어져요 라며 찾아오셨을 때 저는 즉시 비타민 D 수치 검사를 요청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박 선생님의 비타민 D 저장 수치는 최적 수준의 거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박 선생님이 드문 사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20여 년간 노년내과에서 근무하며 저는 비슷한 배경을 가진 수많은 환자들을 봐왔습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지만 여전히 근력이 약하고 다리가 아프며 오래 서 있지 못하는 분들이었죠. 그리고 그분들의 가장 두드러진 공통점은 바로 수년간 지속된 비타민 D 결핍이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강조하고 싶은 중요한 점은 다리가 약해지는 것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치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나이가 영향을 미치기는 하지만 그것이 유일한 이유는 아닙니다. 몸에 비타민 D가 장기간 부족하면 아무리 열심히 운동해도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마치 자재를 분배하는 관리자 없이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인부들은 계속 일하지만 공사는 더디고 기초는 약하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쉽게 낡아버립니다. 어르신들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걷고 규칙적으로 계단을 올라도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근육 회복이 더디고 뼈가 튼튼하지 않으며 뚜렷한 이유 없이 지구력이 점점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기전과 증상, 그리고 해결 방법에 대해 깊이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께 아주 간단하지만 중요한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들어 여러분의 다리의 변화를 느끼시나요? 계단 오르기가 더 힘들어졌나요? 오래 서 있으면 더 빨리 피로해지나요? 시장이나 지하철역에 갈 때 다리가 예전보다 약해졌다고 느끼시나요? 만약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아래에 네라는 한 글자만이라도 짧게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답변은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제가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며, 이를 통해 이 영상의 다음 부분들이 여러분께 가장 유용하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전 부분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열심히 운동함에도 불구하고 영양적 기반이 부족하여 점차 약해지는 현실을 보았다면, 이제는 가장 중요한 질문에 깊이 파고들 시간입니다. 비타민 D는 실제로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며 왜 이 작은 결핍 하나가 다리의 힘을 그토록 빠르게 저하시킬 수 있을까요? 우선 비타민 D는 그냥 평범한 영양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조절 물질처럼 작용하여 여러 중요한 생물학적 과정에 관여합니다. 가장 큰 역할 중 하나는 장에서 칼슘 흡수를 돕는 것입니다.
칼슘은 튼튼한 뼈를 만드는데 필수적인 재료입니다. 비타민 D 수치가 낮으면 몸의 칼슘 흡수율이 떨어져 뼈가 약해지고 통증이 생기기 쉬우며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체중을 지탱하는 능력이 감소합니다. 어르신들에게 약한 뼈는 넘어졌을 때 골절 위험을 높일 뿐만 아니라 이를 보완하기 위해 근육이 더 힘들게 일하게 만들어 빠른 피로와 지구력 감소로 이어집니다. 뼈뿐만 아니라 비타민 D는 근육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한국 및 국제적인 여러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는 근육의 수축과 이완 과정, 그리고 근육과 신경계 간의 협응 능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D 수치가 낮으면 뇌에서 근육으로 전달되는 신호가 느려지거나 약해져서 일어서기, 경사 오르기, 문턱 넘기, 계단 오르기 같은 익숙한 동작들이 비정상적으로 무겁게 느껴집니다. 이것이 바로 심각한 근육 질환이나 관절 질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매주 등산을 하던 분들이 예전처럼 걸음이 단단하지 않다고 느끼는 이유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점은 비타민 D가 체내의 만성 미세 염증 상태를 조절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허벅지, 종아리 또는 허리 아래쪽의 원인을 알 수 없는 은근한 통증을 겪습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몸은 경미한 염증 상태가 지속되기 쉽습니다. 이는 운동 후 근육 회복을 더디게 하고 지속적인 피로감을 유발하며 밤에 쥐가 나기 쉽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분들이 걸을수록 더 피곤하다고 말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들의 근육이 매 활동 후 빠르게 재생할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강조해야 할 점은 비타민 D가 다리 힘을 결정하는 유일한 요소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력 약화는 나이, 단백질 부족, 운동 부족, 기저질환, 약물 부작용, 그리고 수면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비타민 D를 기적의 묘약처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대신 시스템을 가동시키는 열쇠로 생각해야 합니다. 이 열쇠가 없으면 다른 모든 노력이 효과가 감소하게 됩니다. 더 쉽게 상상할 수 있도록 우리 몸을 집을 짓는 공사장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단백질은 벽돌, 칼슘은 기둥, 운동은 인부들입니다. 그리고 비타민 D는 바로 자재를 분배하는 관리자입니다. 관리자가 없으면 인부들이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공사는 더디고 쉽게 무너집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분들이 매일 걷는데도 다리가 여전히 약한 이유입니다. 이 기전을 이해하면 여러분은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쉽게 알아차릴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제가 여러분이 비타민 D 부족 시 가장 흔히 나타나는 증상 그룹들을 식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는 많은 분들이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 신호들입니다. 비타민 D의 작용 원리와 그것이 왜 다리 힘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 명확히 이해했다면 다음 단계는 우리 몸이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식별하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운동 능력의 변화를 노화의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몸이 중요한 요소가 부족할 때 항상 미리 신호를 보냅니다. 일찍 알아차릴수록 개선은 훨씬 빠르고 효과적일 것입니다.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첫 번째 증상 그룹은 다리 사용 시 지구력이 감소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가장 보편적인 표현 중 하나입니다. 예전에는 계단을 몇 층씩 오를 수 있었지만 이제는 반층만 올라도 숨을 고르기 위해 멈춰야 합니다. 또는 병원, 지하철역, 편의점에서 줄을 설 때 서 있는 시간이 그리 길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다리가 비정상적으로 일찍 피로해집니다. 이는 근육이 내부 기반의 약화를 보완하기 위해 더 힘들게 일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증상 그룹은 균형 감각과 관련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바닥이 전혀 미끄럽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화장실에 들어갈 때 미끄러지거나 문턱을 넘을 때 휘청거리는 느낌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어떤 분들은 계단을 내려갈 때 불안감을 느끼는데 이는 다리가 예전처럼 단단하게 버텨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근육과 신경 간의 협응 능력이 약간 감소하여 원래는 매우 자연스러웠던 작은 움직임들이 불안정해집니다. 세 번째 증상 그룹은 근육통과 쥐가 나는 것, 특히 밤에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적지 않은 한국 어르신들이 잠자는 동안 종아리에 쥐가 나거나 하루 종일 걷고 난 후 다리가 뻣뻣하게 당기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는 단순히 운동을 많이 해서가 아니라 비타민 D가 부족할 때 근육이 제대로 회복되지 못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일부 환자들은 다리가 무겁다, 종아리가 오그라드는 것 같다, 또는 원인 모르게 여기저기 쑤신다고 묘사합니다. 네 번째 증상 그룹은 하루가 끝날 무렵 현저하게 체력이 감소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아침에 시장에 걸어갈 때는 괜찮지만 오후가 되면 다리에 힘이 풀리기 시작해서 요리를 하거나 집안일을 할 때 여러 번 앉아서 쉬어야 합니다. 하루 중 시간이 지남에 따라 힘이 빠지는 것은 근육의 재생 능력이 부족하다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기억해야 할 점은 이 증상들만으로 여러분이 비타민 D가 부족하다고 확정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단지 몸에 검사가 필요한 문제가 있다는 것을 보여줄 뿐입니다. 다리 약화, 근육통, 균형 감각 저하와 같은 증상들은 퇴행성 관절염, 혈관질환, 신경질환 또는 약물 부작용과 같은 다른 여러 원인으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위에서 언급한 증상 그룹 중 두세 가지를 발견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즉시 스스로 보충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법으로 진료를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병원에 들어설 때 당황하지 않도록 다음 부분에서는 제가 단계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느 진료과에 가야 하는지, 진료 전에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의사에게 무엇을 말해야 정확하고 충분한 검사를 받을 수 있는지 말입니다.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인지했다면 다음으로 중요한 단계는 바로 올바른 방법으로 진료를 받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병원에 여러 번 갔지만 병명이 나오지 않았다거나 의사가 운동만 더 하라고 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는 의사가 문제를 가볍게 여겨서가 아니라 진료 시간이 너무 짧거나 환자가 명확하게 설명하지 못하거나 어떤 검사를 요청해야 할지 몰라서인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진료 전에 잘 준비하는 것이 여러분이 정확한 원인을 검사받을 수 있는지 여부를 크게 좌우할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비용 지원을 받는 다양한 정기검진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른 많은 나라에는 없는 혜택이므로 최대한 활용하셔야 합니다. 서울, 부산, 대구 또는 어느 도시에서든 대부분의 종합병원에는 어르신들의 근골격 건강을 평가할 수 있는 전문 진료과가 모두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우선 올바른 진료과를 선택해야 합니다. 근력 약화, 다리 통증, 오래 서 있을 때의 피로감을 검사하는 것이 목표라면 가장 적합한 과는 보통 일반내과, 류마티스내과, 노년내과 또는 가정의학과입니다. 이 과들은 근력, 영양, 기저질환과 관련된 복합적인 문제를 다루는데 익숙합니다. 만약 저림, 감각 상실, 찌르는 듯한 통증 또는 원인 불명의 넘어짐이 동반된다면 신경과도 고려해 볼 만한 선택지입니다. 올바른 과를 찾아가면 시간을 절약하고 여러 번 방문하는 것을 피할 수 있습니다. 진료과를 선택한 후 다음으로 중요한 단계는 진료 전에 정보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다리가 피곤해요나 힘이 없어요 라고만 말해서는 안 됩니다. 정보가 너무 일반적이면 의사가 평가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대신 구체적으로 기록해보세요. 어느 시간에 필요한지, 얼마나 지속되는지, 계단을 몇 개나 오를 수 있는지, 얼마나 오래 서 있을 수 있는지, 최근에 넘어진 적이 있는지, 매일 어떤 약을 복용하고 있는지 등을 말입니다. 이 메모는 몇 분밖에 걸리지 않지만 진료의 효율을 몇 배나 높여줍니다. 아주 유용한 팁 하나는 의사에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최근에 계단 오르기가 더 힘들어지고 오래 서 있으면 다리가 쉽게 피로해집니다. 혹시 비타민이나 미네랄, 특히 비타민 D가 부족한 건 아닌지 검사해보고 싶습니다. 진료 과정에서 비타민 D 상태를 평가하는 가장 중요한 검사는 25 OHD 혈액 검사입니다. 이 수치는 몸에 충분한 저장량이 있는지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이외에도 의사는 필요에 따라 칼슘, 간, 신장 기능, 혈당, 혈중지방 또는 염증 수치 검사를 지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때때로 근력 약화가 비타민 결핍뿐만 아니라 아직 발견되지 않은 기저질환 때문일 수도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셔야 합니다. 진료의 목표는 비타민을 처방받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원인을 찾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비타민 D가 부족하고, 어떤 분은 단백질이 부족하며, 어떤 분은 퇴행성 관절염이 있고, 또 어떤 분은 매일 복용하는 약의 부작용으로 근력이 약해진 경우도 있습니다. 진료를 받는 것은 바로 자신이 어느 그룹에 속하는지 정확히 알기 위함입니다. 검사 결과가 나온 후 다음 단계는 의사의 지시에 따라 보충 및 조절 방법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부분에서는 제가 여러분이 언제 보충해야 하는지, 어떻게 보충해야 하는지, 그리고 지인이나 인터넷의 조언을 듣고 절대로 고용량을 스스로 복용해서는 안 되는 이유를 명확하게 이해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의사로부터 검사 결과를 받았다면 이제는 적절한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전 부분에서 우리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진료는 약을 받기 위해 가는 것이 아니라 다리 약화의 원인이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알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만약 검사 결과 비타민 D 수치가 최적 수준보다 낮게 나왔다면 의사는 나이, 결핍 정도, 그리고 각 개인의 기저질환을 바탕으로 보충 계획을 고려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공통된 용량은 없으며 이것이 바로 입소문이나 출처가 불분명한 정보에 따라 절대로 고용량을 임의로 복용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임상적으로 비타민 D 검사 후 흔히 볼 수 있는 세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심각한 결핍 상태입니다. 주로 오랫동안 실내에서 생활하시거나 햇볕을 거의 쬐지 못하는 분, 또는 만성 질환으로 흡수에 문제가 있는 경우입니다. 이분들께는 의사가 보통 단기간 고용량을 보충하는 집중 보충 기간을 처방한 후 유지 용량으로 줄이게 됩니다. 두 번째는 가벼운 결핍 상태입니다. 이 경우에는 너무 강한 용량은 필요 없지만 몇 달간 꾸준히 보충하고 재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 D 수치가 정상이지만 최적의 상태는 아닌 경우입니다. 이 그룹이 가장 많습니다. 이분들은 활동은 잘하시지만 예전만큼 기력이 넘치지는 않는 상태로 유지 용량을 보충하면 근골격계가 더 효율적으로 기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점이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약간의 지방이 포함된 식사와 함께 복용할 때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예를 들어 생선, 가볍게 볶은 두부 또는 약간의 참기름이 들어간 식사가 좋습니다. 완전한 공복에 드시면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의사와 상의 없이 칼슘, 어유 또는 여러 종합 영양제를 동시에 너무 많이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성분이 중복되어 결과를 추적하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신장질환, 신장결석, 부갑상선 질환이 있거나 골다공증 치료제를 복용 중인 분들께 드리는 특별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그룹은 의사의 더 세심한 평가가 필요합니다. 스스로 고용량의 비타민 D를 장기간 복용하면 고칼슘혈증이나 다른 대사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드문 경우이긴 하지만 신중해야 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점은 보충 기간 동안 몸의 변화를 꾸준히 관찰하는 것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몇 가지 간단한 정보를 기록하라고 권합니다. 복용 시작일, 계단을 오를 때 다리의 피로도, 피곤해지기 전까지 서 있을 수 있는 시간, 밤에 쥐가 나는 빈도, 그리고 수면의 질 같은 것들입니다. 이런 변화는 며칠 만에 나타나지 않지만 올바른 보충과 함께 적절한 영양 섭취와 운동이 병행될 경우 보통 3주에서 6주 정도 지나면 더 뚜렷해집니다. 그리고 비타민 D가 진정한 효과를 발휘하려면 우리 몸의 재건과 회복을 위한 충분한 재료가 필요합니다. 이는 우리를 다음 핵심 요소인 식단으로 이끕니다. 다음 편에서는 한국인의 식단에서 흔히 볼 수 있으면서도 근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과 많은 분들이 비타민을 꾸준히 챙겨 드시면서도 무심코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 근육이 점점 약해지는 원인에 대해서도 짚어보겠습니다. 비타민 D를 올바르게 보충하는 방법을 이해했다면 튼튼한 다리를 위한 다음 단계는 바로 적절한 영양 기반을 다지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평소처럼 먹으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노년기에는 몸이 예전처럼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흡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D를 꾸준히 보충하더라도 식단의 단백질과 미네랄이 부족하거나 너무 단조로우면 근육은 재생될 재료가 충분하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환자분들이 비타민을 먹어도 효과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이유이며, 사실 문제는 매일의 식단에 있었던 것입니다. 먼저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국인의 식단에서 천연 비타민 D 공급원은 많지 않지만 이 영양소가 풍부한 친숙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고등어, 정어리, 청어, 연어와 같은 생선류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생선구이나 가벼운 조림은 입맛에도 잘 맞을 뿐만 아니라 비타민 D와 심혈관에 좋은 오메가3을 공급합니다. 달걀, 특히 노른자도 상당한 비타민 D 공급원입니다. 또한 햇볕에 말린 버섯, 즉 자연광 아래에서 건조된 버섯은 일반 버섯보다 비타민 D를 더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판매되는 일부 유제품이나 견과류 음료에는 비타민 D와 칼슘이 강화되어 있어 어르신들이 매일 소량씩 섭취하기에 매우 적합합니다. 하지만 비타민 D는 일부일 뿐입니다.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단백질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한국의 어르신들은 소화가 잘 안 될까봐 예전보다 고기를 적게 드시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무심코 필수 단백질 섭취를 줄이는 결과를 낳습니다. 단백질 섭취량이 너무 적은 식사는 몸이 근육량을 유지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단백질은 닭고기 같은 흰 살코기, 생선, 두부, 달걀 또는 적당량의 소고기, 살코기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칼슘과 마그네슘, 비타민 K와 같은 미네랄도 뼈와 근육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한국 어르신들께 적합한 간단한 식단 예시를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아침에는 현미죽이나 부드러운 밥에 작은 생선구이 한 토막과 삶은 달걀 한 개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점심에는 생선, 두부, 채소가 들어간 된장국에 작은 밥 한 공기를 곁들입니다. 저녁에는 찐 생선이나 가벼운 조림, 데친 나물, 그리고 소화에 부담이 없다면 우유나 칼슘 강화 음료 한 잔을 드시면 좋습니다. 이러한 식단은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단백질, 비타민 D, 그리고 미네랄을 충분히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식단은 기저질환에 따라 조절해야 합니다. 고혈압이 있는 분은 염분을 줄이고 국이나 찌개는 싱겁게 드셔야 합니다. 당뇨가 있는 분은 밥양을 조절하고 채소와 단백질 섭취를 늘려야 합니다. 하지만 어떤 조절을 하든 공통된 원칙은 이것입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포함하며 간단하고 직접 조리한 음식을 우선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작지만 중요한 한 가지는 식사를 거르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쁘거나 입맛이 없다는 이유로 아침을 거르시는데, 이는 몸의 에너지를 부족하게 만들고 근력을 유지하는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하루 3끼, 소량이라도 영양이 풍부한 음식으로 꾸준히 챙겨 드시기만 해도 다리 근력 개선 효과는 훨씬 더 뚜렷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영양이 안정되면 비로소 몸은 운동의 혜택을 누릴 준비가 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한국 문화에 적합하면서도 과부하나 통증 없이 근력을 키울 수 있는 가벼운 운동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양과 비타민 D가 적절히 보충되었다면 다리 근력을 결정하는 다음 요소는 바로 운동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근육을 키우려면 힘든 운동을 해야 한다고 걱정하시지만 실제는 정반대입니다. 60대, 70대 또는 80대의 한국 어르신들에게는 매일 꾸준히 하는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몸을 깨우고 근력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장 간단하고 적합한 형태는 역시 걷기입니다. 작은 공원이나 강변 혹은 아파트 단지 주변을 매일 10분에서 15분 정도 걷는 것만으로 시작해서 자신의 체력에 맞게 점차 시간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걷기는 다리 근육을 튼튼하게 할 뿐만 아니라 심혈관, 호흡기 기능, 그리고 정신 건강 개선에도 좋습니다. 밖에 나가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실내 운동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는 어르신들을 위한 대표적인 운동입니다. 몇 번으로 시작해서 매주 점차 횟수를 늘려가세요. 이 운동은 균형을 잡고 낙상을 예방하는 데 가장 중요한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벽 가까이에서 한 발로 몇 초간 서 있다가 반대쪽 발로 바꾸는 운동도 다리의 안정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야외 운동기구가 있는 아파트 단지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는 제자리 걷기 머신, 다리 운동기구 또는 가벼운 허리 돌리기 기구 등도 안전한 선택입니다. 시원한 아침이나 늦은 오후에 운동하면 지나친 피로 없이 운동 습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어르신들의 근육은 매일 가볍게 반복되는 움직임에 매우 잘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3주에서 4주 정도 지나면 계단 오르기가 더 수월해지고 종아리 피로가 덜한 것을 느끼실 겁니다. 두세 달 후에는 변화가 더욱 뚜렷해집니다. 오래 서 있어도 덜 피곤하고 걸음걸이에 자신감이 생기며 미끄러져 넘어질 위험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리고 6개월 후에는 대부분의 제 환자분들이 하루하루 강해지는 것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운동은 더 빨리 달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내 집에서 더 안전하고 독립적이며 편안하게 살기 위한 것입니다. 비타민, 영양, 그리고 운동으로 기초를 다졌다면 이 과정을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마지막 요소는 바로 심리적인 부분과 가족의 지지입니다. 한국의 어르신들은 조용히 참고 자녀들에게 폐를 끼치고 싶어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상태가 심각해진 후에야 털어놓으시는데 그러면 회복에 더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몸의 변화가 나약함의 신호가 아니라 제대로 된 관심이 필요하다는 신호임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가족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폐를 끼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족들이 상황을 이해하고 더 잘 도울 수 있게 하는 방법입니다. 자녀들은 병원 예약을 돕거나 함께 병원에 가주거나 식단을 조절해주거나 혹은 일주일에 몇 번 같이 산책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이 다리 근력을 개선하는 과정에서 매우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변화를 쉽게 시작하실 수 있도록 간단한 7일 계획을 제안합니다. 첫 이틀 동안은 현재 상태를 기록해 보세요. 다리가 얼마나 피곤한지, 얼마나 오래 서 있으면 지치는지, 계단을 몇 개나 오를 수 있는지, 잠잘 때 쥐가 나는지 등을요. 셋째 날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병원을 방문하여 기록한 내용을 의사에게 보여주어 더 정확한 진단을 받으세요. 다음 이틀 동안은 식단을 바꿔보세요. 생선, 달걀, 두부, 녹색 채소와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추가하는 겁니다. 여섯째와 일곱째 날에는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세요. 10분간 걷기, 몇 번 앉았다 일어서기, 자기 전에 종아리 스트레칭하기 등입니다. 일주일 후에 변화를 스스로 평가해보세요. 아주 작은 발전이라도 그것은 몸이 여러분의 노력에 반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여정에서 가장 귀중한 것은 주도적이고 자신감 있는 느낌입니다. 즉, 내가 나아질 수 있고 더 강해질 수 있으며 나이와 상관없이 독립적인 생활을 계속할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월이 흐르면서 다리가 약해지는 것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몸이 올바른 관리를 필요로 한다는 신호임을 이해하기 위한 전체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요소, 즉 합리적인 비타민 D 보충, 충분한 단백질 섭취, 그리고 매일 가벼운 운동을 실천하신다면 다리 근력은 현상 유지에 그치지 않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분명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가장 큰 가치는 비타민 한 종류를 더 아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주도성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나이에서든 자신감과 안정감, 그리고 독립적으로 살아갈 능력을 완전히 되찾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이 정보가 필요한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정보 제공과 지식 공유를 목적으로 합니다. 내용은 의사의 진단, 치료 또는 의학적 조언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시청자는 언급된 방법을 적용하기 전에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